여사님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세요?
부산이에요.
우리 여사님 몇 년생이에요?
53년생이에요.
54 년생이시고요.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 자녀는 다 결혼했겠어요.
아, 다 했지요.
그쵸.
예.
자녀는 몇 명이에요?
삼남매요. 아들 둘, 딸 하나.
아우, 딱 좋게 낳으셨네.
예.
<laughs> 그러면 결혼 다 했고 우리 여사님 이제 혼자 이렇게 지내고 계시겠네요.
<laughs> 그렇게요? 아, 그렇지요.
그래요. 우리 여사님은 사별하셨어요? 이혼하셨어요?
사별했어요.
아, 사별하셨어요?
지금 3년째 들었는데 사별 뒤에 우울증이 너무 심해가지고, 아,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어요.
와, 그래요? 음. 마음의 회복을 또 하셔야 되고 그쵸. 그래야 또 즐겁게 사셔야죠.
예, 그래야 되겠다 싶어요.
네, 맞아요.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 건강은 어때요?
아유, 건강은 제가 참 건강해요.
아, 그래요?
정말 감사한 거가 아픈 데라고는 없어요.
아. 와, 그래요?
엄청 건강하다고 봐요. 보통 3시간은 기본으로 걸어요.
하루에요?
예,
<gasps> 많이 걸으시네요.
그래요.
아이고, 건강을 아주 야무지게 관리를 잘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음주나 흡연은?
흡연은 아예 안 하고, 음주는 이제 우리가 모임이 들어 이래 있으면 뭐 한 소주 석 잔,
네네. 네. 소주 석 잔.
예, 그 정도고.
그 정도? <laughs>
맥주, 맥주 한 클라스?
반 클라스.
예, 예.
아, 고 정도 주량이.
안주 좀 좋고 하면,
안주 좋으면은 소주 3 잔이에요?
예,
<laughs> 아유.
아주 기분 좋게, 예,
그거는 애교 수준이에요, 여사님.
예, 애교 수준이에요.
<laughs> 아, 주량이 애교스럽네요.
예, 한 잔 먹고 그런 적 있어요.
<laughs> 네.
애교 부리고, 그랬어요.
아, 그래요?
제 남편한테.
그래도 애교가 막 나와요?
예.
소주 3 잔 드셔도?
아우, 소주 먹고 하니까 애교가 더 잘 나오던데요, 선생님.
<laughs> 그래서 술의 힘이 어떨 때는 가끔은 또 좋을 때가 있어요.
아유, 무슨 필요하더라고요.
기분도 좋아지고 본인이 기분이 좋아지고 하니까 어렸을 때 좀 까불고 놀았던 것처럼 술 드시니까 그렇게 애교도 막 나오고 그래요?
예, 그래요.
<laughs> 얼마나 좋아요.
재밌었어요. 예.
아이고. 그러면 남편분도 얼마나 귀여웠을까요? 우리 여사님이 애교 부리면.
아유, 많이 이뻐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좋아했어요. 예.
아이고, 이제 또 우리 여사님 또 이뻐해 주실 좋은 선생님 또 만나셔야 되겠어요.
아이, 그러고 싶어요.
그죠. <laughs> 그러면 우리 여사님 성격이 어떠신지 한번 여사님 성격에 대해서 말씀 좀 해 주세요.
예, 예.
첫째는 제가 매사에 긍정적이에요.
그래요?
예, 매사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예를 들어 상대가 뭐 친구든지 이렇게 성을 내고 오잖아요.
네.
저는 그걸 안심을 시켜요.
어.
설득을 시키고 그러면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.
네.
이렇게 같이 성을 내면은 이제 그게 인간관계에서 조금 이렇게 멀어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도 있겠더라고.
네네.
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조목조목 해줘요.
아 네.
상대가 성냈던 상대가 더 미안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지. 쉽게 말하면.
<laughs> 음.
예, 그 정도로
네.
마음적으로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?
아 그러네요. 마음의 여유가 있으신 거네요.
예. 예, 예.
음. 그리고 또 어떤 면이 있으세요?
그리고 이제 온순하고 내 마음을 잘 다스리니까 되더라고요.
맞아요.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생활하고 하다 보면 토닥거릴 수도 있잖아요.
예, 예.
그럴 때는 쪼끔 섭섭한 게 있으면 어떡하실래요?
그러면 이제 제가 조용히 앉아서, 아, 나는 이러이러한 부분이 서운하다.
네. 네.
당신이 좀 고쳐주세요. 당신이 내한테 서운한 게 있으면 이야기를 해라.
음.
하세요. 내가 또 고칠 건 있으면 고치고.
네. 네.
그럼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. 예를 들어 뭐 제가 또 어떤 사람을 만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술을 담그는 술을 좋아해요.
네.
담금술.
<laughs> 담금주? 네.
조금 독해도 둘이 한잔 하면서 아니
네. 아이고 <laughs> 애교가 절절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예, 아니면은 막 커피 한잔 하든지 이제 그때 그때 따라서
네. 음. 분위기 좀 내 가면서.
예, 이야기 좀 합시다.
아.
그러면 이제 그렇게 우리 좋게 이야기를 하면은 뭐 상대방도 그렇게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?
네. 맞아요.
그럴 것 같아요.
맞아요.
상대가 성을 내오면 아, 성을 안 내고 이야기해도 될 텐데 굳이 성을 내야지 우리가 대화를 됩니까?
그렇게 네.
이렇게 이제 설득을 시키면서 이야기를 표현을 해야지 그래야 돼.
우리 여사님 그런 걸 너무 잘 아시니까 지내다가 좀 사이가 안 좋고 그러더라도 여사님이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 키하고 몸무게는 어떻게 돼요?
키가 157, 몸무게는 60kg.
60 킬로. 외모는 우리 여사님 외모는 어떨까요?
외모가 제가 이제 피부가 좀 나이에 비해서 좀 하얘 깨끗해요.
아 그래요?
얼굴 피부가.
오. 우리가 이쁘고 밉고 떠나서 좀 피부 좋은 사람 정말 여자들이 엄청 부러워하거든요.
그래요. 요즘은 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주름살도 생기고 한데,
그쵸. 그건 자연스러운 거예요.
아이 그래도 억울하더라고요, 선생님.
네. 아. <laughs> 음.
<laughs> 그래서 마사지 혼자서 손 마사지로 좀 한 10분, 20분 하고 이래요.
네.
예.
아 아이고 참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좋은 선생님 만나고 그러면 꼭 해 보고 싶은 데이트나 그런 게 있을까요?
해 보고 싶은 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여행을 많이 좋아하고 등산도 가고 가끔 또 시간 나면 노래를 좋아해 가지고 노래도 노래방에도 막 그래 한 번씩 가서 불러보고.
네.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18 번은 뭐예요?
배금성 씨가 부른 사랑의 비를 맞아요.
네.
그 요즘은 선생님 유튜브가 잘 돼 있어 갖고 새 그 신곡 나오면 한 몇 번 따라서 배워요, 제가.
맞아요. 네. 아, 그래요? 또 재능이 있으셔요, 우리 여사님이 노래에.
아, 선생님 제가요 문장력도 좋아요.
아이고, 문장력은 어떻게 좋으세요?
요즘 봄 같으면은 벚꽃 이래 가지고 시도 적어보고.
아, 혼자 자작시.
예.
아, 그래요?
그리고 수필도 적어보고.
<gasps> 어.
그게 제 욕심으로 봐서는 만약에 선생님 한 분을 만난다라면은 그런 분야에 소속 좀 취미로 좀 가질 수 있는
네. 네네. 아, 네네.
분을 만나고 싶어요.
아, 우리 문학 소녀가 문학 소년을 기다리고 있네요.
어, 그렇다고 봐야죠, 선생님.
<laughs> 아, 노래도 재능이 있으시고. 어, 그래요. 그러면 여행도 다니고 우리 여사님이 좋아하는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취미 생활 같이 할 선생님을 찾고 계시는데 만약에 좋으신 분 나타나셔서 인연이 됐어요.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'그 선생님을 위해서 내가 이것만큼은 정말 잘해 줄 자신이 있다.'
네.
하는 거 어떻게 잘해 줄 수 있을까요?
제가 인제 요리하는 거.
요리? 요리에 좀 네.
요리해서 이렇게 먹이는 걸 참 좋아했거든요. 제가 해 드리는 거를 참 먹어 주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선생님 행복이라는 건 큰 게 아니더라고요.
맞아요.
작은 부분에서 행복을 느끼고 그래도 그런 식으로 살아왔고 그래요.
네. 아, 네. 네네. 네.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있으세요?
2010 년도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 가지고 계속 해오다가 그 우리 남편 이제 사별되고 나서는 한 1 년을 놀아버렸거든요. 손에 일 자체가 손에 안 잡혀 가지고.
음, 네.
예, 마음적으로 너무 힘이 들어서 그냥 그때부터 이제 우리 그 아는 지인들 만나서 뭐 커피도 먹고 밥도 먹고 돌아다니면서 시간 보냈고.
네. 지금은 현재는 어떤 일 하고 계세요? 그 요양보호사 하고 계세요?
지금 이제 요양보호사보다 이제 그 간병 있잖아요.
아, 네네네.
이제는 많이 안 하고 놀자니 그렇고 용돈 벌어서 보태 쓰고 그러죠.
네. 아, 그래요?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 그렇게 일 열심히 하시고 지금까지 지내셨는데 경제력이나 자산은 어떻게 될까요?
그 진해 창원 쪽에 아파트를 하나 그 임대해 놔 놓고 요즘은 이제 여기 부산에는 빌라 하나 조금 오래된 그 빌라 여기서 거주하고.
네네. 음. 네네. 네. 거기에 아.
예.
거기에 지금 여사님이 빌라에 거주하고 계시고요.
예.
아, 여사님은 연금은 나오는 게 있으세요?
연금은 우리가 그때는 이제 장사를 했었거든요, 우리 남편이랑.
네네.
저는 연금을 안 넣고 우리 남편이 넣던 연금, 그게 이제 좀 나오고 그래요.
네. 네네. 아.
그래 하고.
그러면 네, 우리 여사님이 찾고 계시는 남자친구는 어떤 분을 찾으시는지 이상형 한번 들어볼까요?
조금 글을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쓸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싶고, 욕심을 내면은.
아 네네. 문학소년을 찾고 계시고.
그리고 이제 뭐 같은 값이면 노래도 같이 이렇게 노래방에도 한 번씩 가서 스트레스 풀고
네. 아 네네. 아 당연하죠.
그리고 뭐 저하고 같은 비슷한 성격, 좀 온순하고 매사에 긍정적이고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네. 아 성격. 네네. 네. 아 그런 분을 찾고 계시네요.
그럼 선생님 제가 한마디 더 할까요?
그러면 네. 네네.
제가 크루즈 여행 갈 수 있는 적금을 들었었어요.
네네.
근데 그걸 같이 이렇게 못하고 돌아가셔 버렸거든.
아 그래요?
그래서 만약에 우리 뭐 그한 선생님이 나타나신다면은 같이 크루즈 여행을 한번 갔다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
네. 그러신 분 만나서 이제 떠나면 되는 거예요, 크루즈 여행을. 네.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전원 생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전원 생활도 괜찮다고 보는 거가 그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안 되겠나 싶어요.
네. 그러면 어디 지방이든 다른 서울이 아니고 그런 데 사셔도 시골 생활이나 전원 생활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인연이 되면 우리 여사님이 가방 싸들고 갈 수도 있네요.
그치. 가고 싶어요.
아 그래요?
예. 근데 뭐 일도 좀 접어두고 이제는 좀 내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같이 이렇게 할애하고 서로 뭐 알콩달콩 이렇게 지내고 싶거든요.
네.
예.
아 네. 그렇게 지내시면 되시고 우리 여사님 나이를 기준으로 우리 선생님은 몇 살 차이까지는 괜찮을까요? 아래 위로?
그래서 뭐 아래 뭐 한 서너 살?
서너 살? 대여섯 살까지는 어때요, 여사님? 아 잘 통할 것 같아요.
예, 선생님만 괜찮다고 하면 뭐 <laughs> 그래요.
네네. 네네. 대여섯 그 살까지 선생님이 괜찮으면 여사님도 괜찮으시고 위로는요?
예, 위로는 한 두세 살?
두세 살까지.
예.
네네. 좀 연하남도 괜찮겠다. 그쵸?
아, 연하도 대화가 젊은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대화가 좀 괜찮게 되더라고요.
네. 아 네. 아 그래요?
예.
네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이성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?
뭐 어쨌거나 우리 선생님들 중에 보시면 제 이야기 듣고 공감이 간다. 이 여성분을 내가 택하면 앞으로 후회 없이 이 삶을 유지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좋겠어요.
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-2766-7949 중매의 신으로
312번.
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